감성라디오 사연 읽어주는 송여사, 오늘 사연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준구씨, 오늘은 제가 곁에 있어줄게요. 30년 전 바닷가에서 제가 듣지 말았어야 했던 그 말. 그리고 30년이 지나 제가 똑같이 내뱉어버린 그 말. 사랑이었을까요? 복수였을까요? 저는 아직도 그날 밤의 파도 소리를 잊지 못합니다. 안녕하세요. 사연 읽어주는 송여사입니다. 오늘은 한 여인의 30년 묵은 기억과 다시 시작된 복수의 이야기 전해드립니다. 30년 전 그 여름의 시작. 낡은 승합차 한 대가 대관령 고갯길을 끙끙대며 올라가고 있었습니다. 엔진은 힘겹게 숨을 몰아쉬었고 차창 밖으로는 푸른 숲이 끝없이 이어졌습니다. 창문을 활짝 열어젖히니 여름의 싱그러운 솔향기와 축축한 흙냄새가 섞여 들어왔고 바람은 우리 얼굴을 시원하게 때리며 머리카락을 흐트러뜨렸습니다. 차 안은 이미 작은 노래방이었죠. 사랑으로 사랑으로 6명의 청춘이 목청껏 노래를 불렀습니다. 운전대를 잡은 백현은 어깨를 들썩이며 흥에 겨웠고 옆자리에 앉은 강모는 창밖 풍경을 바라보며 흐뭇하게 미소 짓고 있었습니다. 뒷좌석엔 제가 준구 옆에 앉아 있었고 제 앞쪽에 은선과 정미가 있었죠. 준구는 제 손을 잡아주며 박자에 맞춰 흔들렸고 저는 억지로 웃으며 노래를 따라 불렀습니다. 그런데 정미가 준구 쪽을 흘끔 보며 장난스럽게 웃는 걸 몇 번이나 봤습니다. 미경아, 그냥 봐줘. 준구씨 신나 보이잖아. 그녀는 강모의 여자친구였지만 어쩐지 준구에게만 자꾸 농담을 던지곤 했습니다. 제 속은 자꾸만 불편해졌습니다. 왜 하필 준구한테만 저 웃음은 뭘까? 가슴 한구석이 쨍하게 시려오면서 불안감이 싹트기 시작했습니다. 오후 해가 길게 기울 무렵 우리는 드디어 바닷가에 도착했습니다. 차문을 열자 짭조름한 바닷바람이 확 몰려왔습니다. 모래사장은 금빛으로 물들어 있었고 파도는 은빛 거품을 흩날리며 연신 밀려왔다 밀려갔습니다. 그 순간 제 가슴도 덩달아 두근거렸습니다. 청춘의 여름, 우리 여섯은 세상 모든 걸 가진 듯 웃고 떠들며 바닷가를 달렸습니다. 술잔 위의 갈등. 어둠이 내려앉고 밤이 찾아왔습니다. 민박집 마당에 불빛이 켜지고 숯불 위에서는 고기가 지글지글 익어갔습니다. 고소한 냄새와 함께 소주병이 줄줄이 놓였고 잔이 빙빙 돌았습니다. 별빛이 머리 위에서 반짝였고 밤 공기는 선선했습니다. 저는 취기가 오르자 마음이 조금 느슨해지는 걸 느꼈습니다. 백현이 통기타를 꺼내어 연주하자 모두가 다시 합창을 시작했죠. 그대 모습은 보랏빛처럼 웃음소리와 노랫소리가 어우러져 마치 세상에 근심이란 건 없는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제 눈은 계속 준구와 정미에게로 향했습니다.
정미가 술잔을 들며 준구에게 농담을 던질 때 준구가 피식 웃는 모습을 보는 순간 제 가슴은 뜨겁게 뒤틀렸습니다. 나만 보면 왜 늘 짜증 섞인 말만 할까? 왜 정미한테만 그렇게 부드럽게 웃는 거지? 결국 저는 술기운을 빌려 터뜨렸습니다. 오빠, 아까 정미가 계속 오빠한테 웃던데 둘이 뭐 있는 거 아니야? 그 순간 분위기가 싸늘해졌습니다. 준구는 당황해 웃으며 잔을 털어넣었습니다. 야, 그게 무슨 소리야. 그냥 다 같이 노는 거지. 다 같이? 웃기지 마. 나한텐 틱틱대면서 왜 정미한텐 그렇게 다정해? 제 목소리는 점점 커졌고 사람들의 웃음도 잦아들었습니다. 그때 정미가 슬며시 다가와 제 어깨에 손을 얹고 말했습니다. 미경아, 오해하지 마. 내가 준구 씨한테 장난 좀 친 거야. 그냥 가서 쉬어. 그 순간 제 눈앞이 아득해졌습니다. 정미의 태연한 미소, 그 말투가 제 마음을 송두리째 흔들어버렸습니다. 백현과 은선이 저를 말렸지만 저는 더 이상 그 자리에 있을 수 없었습니다. 짐을 챙겨 일어서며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그냥 집에 갈래. 택시를 잡아타고 민박집을 떠날 때 창밖으로 번지는 불빛이 눈물로 뒤섞였습니다. 택시가 대관령 고갯길을 오르기 시작하자 끝없이 이어지는 어둠 속으로 내 마음도 가라앉는 것 같았습니다. 바닷가의 비밀. 택시를 타고 서울로 돌아가려 했습니다. 창밖으로 스치는 가로등 불빛을 보며 제 마음은 서럽고도 화가 나 있었습니다. 왜 내가 떠나야 하지? 왜 나만 이런 모멸감을 느껴야 하지? 하지만 차가 대관령 고개를 오르기 직전 저는 기사님께 갑자기 말했습니다. 아저씨, 다시 돌려주세요. 바닷가로 가주세요. 저도 제 마음을 설명할 수 없었습니다. 어쩌면 준구의 얼굴을 한 번만 더 보고 싶었던 건지도 모릅니다. 아니면 정미의 그 알 수 없는 미소가 제 불안감을 불길한 예감으로 바꿔놓았기 때문인지도 모릅니다. 늦은 밤 바닷가에 도착했을 때 파도는 검은 어둠 속에서 은빛 거품을 토해내고 있었습니다. 저는 모래사장을 조심스레 걸었습니다. 파도 소리는 거칠게 울렸고 시원한 바람이 온몸을 휘감아왔습니다. 그리고 멀리 달빛 아래 앉아있는 준구의 뒷모습이 보였습니다. 그 옆으로 정미가 다가가는 모습도. 저는 숨을 죽이고 모래 언덕 뒤에 몸을 숨겼습니다. 정미의 목소리가 바람을 타고 제 귀에 들려왔습니다. 준구씨, 속상하죠? 오늘은 제가 곁에 있어줄게요. 그 말은 제 가슴을 찌르는 칼날 같았습니다.
그리고 곧 두 사람은 천천히 몸을 기울이며 입을 맞췄습니다. 달빛 아래서 이루어진 그 장면은 제 눈에 또렷하게 새겨졌습니다. 순간 제 다리는 얼어붙었고 손끝은 차갑게 식어버렸습니다. 아, 결국 이렇게 되는구나. 저는 더 이상 그 자리를 지켜볼 수 없었습니다. 소리 없이 발길을 돌려 모래사장을 빠져나왔습니다. 파도 소리가 등 뒤에서 쉴 새 없이 몰려왔지만 그 어떤 소리도 제 가슴속 울음을 삼키지 못했습니다. 그날 밤 저는 단순히 사랑을 잃은 것이 아니라 가장 친한 친구에게서 배신당한 순간을 직접 목격해버린 것이었습니다. 다시 만난 첫사랑. 30년이라는 시간이 흘렀습니다. 저는 결혼도 했고 이혼도 했고 삶의 굴곡을 겪으며 보험 설계사로 살아가고 있었죠. 어느 날 문득 준구의 이름이 제 머릿속에 떠올랐습니다. 그 이름을 떠올리는 순간 이루어지지 않은 첫사랑의 아련함과 함께 그날의 분노와 배신감이 동시에 밀려왔습니다. 지금쯤 어떻게 살고 있을까? 정미와는 어떻게 됐을까? 호기심이었을까요? 아니면 미련이었을까요? 저는 결국 떨리는 손으로 전화번호를 눌렀습니다. 준구씨, 저 미경이에요. 약속 장소는 동네 카페였습니다. 유리창 너머로 들어오는 햇살, 사람들의 웃음소리, 커피 향기 속에서 저는 떨리는 마음을 애써 감추고 앉아 있었습니다. 문을 열고 들어오는 준구의 모습이 보이는 순간 제 숨은 잠시 멎었습니다. 그는 세월이 흘렀음에도 여전히 중후하고 건강미 넘쳤습니다. 전 남편도 이혼 후 만난 그 누구도 준구와는 비교할 수 없었습니다. 아, 아직도 이렇게 멋있구나. 그 순간 오래전에 분노와 질투 속에 묻혀있던 욕망이 다시 살아났습니다. 저는 억지로 웃으며 가방에서 서류를 꺼냈습니다. 사실 저 보험 설계사로 일해요. 이번에 새 상품이 나왔는데 혹시라도 필요하면 상담해 드리려고요. 은퇴 준비는 하셨어요? 실비보험은요? 겉으로는 상담이었지만 제 눈은 종이 위에 있지 않았습니다. 그의 손등, 그의 눈가의 주름, 그의 웃음 하나하나가 제 마음을 파고들었습니다. 그때 내 속마음은 보험은 구실일 뿐이야. 사실은 그냥 내가 어떻게 사는지 궁금했어. 그런데 이렇게 보니 더 욕심난다. 창밖으로 늦여름 소나기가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빗줄기가 유리창을 타고 흘러내리자 저는 천천히 미소 지으며 말했죠. 다음에 술 한잔해요, 준구씨. 할 얘기가 더 많을 것 같네요. 그 말은 가벼운 제안 같았지만 제 속마음은 이미 무거운 결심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흔들리는 마음과 욕망. 며칠 뒤 우리는 약속대로 도심의 작은 이자카야에서 다시 만났습니다. 늦여름 밤, 창밖엔 가랑비가 추적추적 내리고 있었고 유리창에 맺힌 물방울들은 네온사인을 받아 붉고 푸른빛으로 흔들렸습니다.
안으로 들어서니 낮게 깔린 재즈 음악, 숯불에 구운 안주의 고소한 냄새, 그리고 작고 좁은 나무 테이블 위에 놓인 사시미 접시와 소주 두 병. 준구는 먼저 잔을 채워주며 어색하게 웃었습니다. 미경아, 이렇게 술잔 기울이는 게 진짜 몇십 년 만이지? 저는 잔을 받아들며 눈을 피하지 않고 그의 얼굴을 바라봤습니다. 세월이 그의 얼굴에 주름을 남겼지만 그 눈빛은 여전히 선명했습니다. 그리고 그 눈빛을 보는 순간 제 가슴은 오래 묵은 회한과 갈망으로 흔들렸습니다. 잔이 몇 번 돌고 서로의 삶 이야기가 오갔습니다. 부모님은 돌아가셨고 아이는 딸 하나 유학 중이라고 했습니다. 저는 잠시 한숨을 쉬고 아이 없고 이혼하여 줄곧 혼자 살았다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준구의 얼굴이 안쓰러운 듯 미경아, 그때 정말 미안했어. 내가 떠나지 않았다면, 아니 내가 널 지켜줬다면 이렇게 되진 않았을 텐데. 그 말은 제 가슴을 세차게 후려쳤습니다. 저는 잠시 눈을 감았다가 잔을 비우며 천천히 말했습니다. 아니에요. 진짜 미안한 사람은 나예요. 그때 내가 떠나지만 않았더라면 모든 게 달라졌을 거예요. 하지만 속마음은 아니야. 진짜 미안해야 할 사람은 정미야. 내가 떠난 틈을 노려서 내 곁을 파고든 여자. 절대 잘 살고 있으면 안 되는 건데 나는 지금 정미의 자리가 내 자리인 것 같았고 억울함 아니 분노가 치밀어 올랐습니다. 준구의 눈빛이 흔들리는 걸 나는 놓치지 않았습니다. 그 순간 그의 손이 내 손을 스쳤습니다. 술잔을 들다 우연히 닿은 것 같았지만 나는 그 손을 빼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손끝을 살짝 움켜쥐며 낮게 속삭였죠. 준구씨, 오늘은 제가 곁에 있어줄게요. 그 말은 의도적으로 30년 전 정미가 했던 말 그대로였습니다. 나는 일부러 그 말을 흉내냈습니다. 그가 나를 보는 눈엔 술기운만이 아니라 오래 묵은 그리움과 미련이 뒤섞여 있었습니다. 술집을 나서자 빗소리가 더욱 크게 들려왔습니다. 좁은 골목길은 젖은 아스팔트 위로 네온 불빛이 번들거리며 흘러내렸고 비에 젖은 공기는 차갑지만 우리의 발걸음은 뜨거웠습니다. 준구는 담배를 꺼내 물었지만 비 때문에 불이 켜지지 않았습니다. 저는 그의 손에서 라이터를 빼앗아 불을 붙여주며 장난스럽게 웃었습니다. 아직도 술 마시면 담배부터 찾는구나. 그 말에 그는 피식 웃었고 그 웃음은 제 심장을 더 깊게 파고들었습니다. 우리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말 대신 발걸음만이 같은 방향을 향하고 있었죠. 골목 끝에 이르자 싸구려 네온사인이 희미하게 깜빡이고 있었습니다.
모텔이라는 글자가 빗물에 번져 흐르고 있었죠. 잠시 멈춰 선 준구의 숨결이 거칠어졌습니다. 저는 눈을 마주보며 다시 한번 속삭였습니다. 오늘은 그냥 제 곁에 있어요. 그 말이 떨어지자 준구는 천천히 문 손잡이를 잡았습니다. 그리고 삐걱거리는 소리와 함께 문이 열렸습니다. 그날 밤 우리는 이끌리듯 무인텔로 향했습니다. 낡은 커튼 사이로 스며든 가로등 불빛 아래 30년 전 바닷가에서 시작된 금단의 기억이 비 내리는 도시의 어둠 속에서 다시 반복되고 말았습니다. 드러난 비밀. 그날 새벽 준구가 잠든 사이 정미가 그의 휴대폰을 본 모양이었습니다. 그리고 결국 제 메시지를 발견했겠지요. 잘 들어갔어요. 내가 보낸 짧은 글자 몇 개가 30년간 지켜온 그들의 가정을 흔들었습니다. 다음 날 정미는 카페로 저를 불러냈습니다. 창가에 앉아있는 그녀를 보자 제 심장은 오히려 차갑게 가라앉았습니다. 30년 전 그 여름 제 자리를 빼앗아갔던 여자. 이제는 중년의 얼굴이 되었지만 여전히 날카로운 눈매를 하고 있었습니다. 미경, 넌 왜 또 나타난 거야? 다시는 그 사람한테 연락하지 마. 30년 전에 이미 끝난 인연이잖아. 정미의 목소리는 날카롭고 분노에 차 있었습니다. 저는 잠시 웃음을 띠며 고개를 기울였습니다. 30년 전에 끝났다. 정말 그렇게 생각해? 너 나한테 이러는 거 웃긴다. 날 잡을 일이 아니라 준구 씨를 잡아야지. 그리고 속으로 덧붙였죠. 아직도 마음을 못 잡은 거니? 30년 만에 만난 첫사랑에게 흔들릴 정도로 너희들 별거 없는 거니? 정미의 얼굴이 굳어지고 손끝이 파르르 떨렸습니다. 저는 눈빛을 피하지 않고 그녀를 똑바로 바라봤습니다. 정미 씨, 내 사랑은 내가 지켜야지. 나에게 이럴 일이 아니지. 차 잘 마셨다 간다. 그 뒷모습을 보며 저는 묘한 후련함을 느꼈습니다. 마치 오래 묵은 빚을 갚은 듯한 기분. 그러나 동시에 씁쓸한 허무함이 가슴 한켠을 채웠습니다. 끝내 풀리지 않은 매듭. 카페를 나온 저는 빗속 거리를 한참이나 걸었습니다. 우산도 쓰지 않고 비에 흠뻑 젖은 채로. 사람들은 바삐 지나가고 네온사인은 젖은 길 위에서 일렁였습니다. 머릿속에는 수없이 같은 생각이 맴돌았습니다. 정미, 이제 알겠지? 내가 어떤 마음으로 30년을 살아왔는지. 준구씨, 당신은 몰라도 돼요. 당신에게 나는 여전히 미안한 여자로 남을게요. 그게 내 복수니까. 나는 웃는 얼굴로 보험 서류를 펼쳤지만 사실 그 순간부터 내 진짜 목적은 딱 하나였어요. 준구의 마음을 흔들고 정미의 울타리를 무너뜨리는 것.
그것만이 30년 전 여름의 응어리를 풀 수 있는 길이라고 믿었으니까요. 하지만 이렇게 후련하면서도 왜 허무할까요? 내가 원한 건 사랑일까 복수일까? 아니면 단지 청춘의 끝자락에 미처 붙잡지 못한 미련일까? 30년 전 달빛 가득한 바닷가에서 시작된 금단의 순간. 그리고 지금 비 내리는 도시의 어둠 속에서 반복된 또 다른 선택. 나는 결국 같은 자리를 맴돌고 있었던 건지도 모릅니다. 청춘은 지나갔지만 그 파도 소리는 여전히 제 가슴 속에 남아 있습니다. 사랑과 질투, 후회와 복수의 파도가 30년이 지나도 사라지지 않는 메아리처럼. 청취자 여러분 들으셨나요? 청춘은 늘 아름답지만 때로는 서툴고 잔인합니다. 한순간의 선택이 30년을 돌아 또 다른 상처와 복수로 이어지기도 하지요. 미경님, 당신의 이야기는 어쩌면 누구나 마음속에 품고 있는 미련과 분노의 이야기일지도 모릅니다. 사랑과 복수, 그리고 회한 속에서 우리 삶은 끝없이 선택을 반복합니다. 여러분의 마음에도 아직 잊히지 않은 여름밤의 파도가 있나요? 그 파도는 지금 어떤 모습으로 남아있나요? 지금까지 사연 읽어주는 송여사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